안녕하세요. 오늘은 RIGOL 디에이치오 시리즈 오실로스코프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수집 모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디에이치오 구일사 에스 장비를 활용해 각 수집 모드의 특성과 활용 예제를 함께 살펴볼게요. 먼저 기본 모드인 Normal 모드입니다. Normal 모드는 신호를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샘플링해서 파형을 재구성하죠. 대부분의 파형을 일반적으로 관찰할 때 적합합니다. 간단한 사인파, 펄스파 측정 시 사용하면 좋아요. 이번엔 Average 모드입니다. Average 모드는 오실로스코프 입력 신호의 무작위 노이즈를 줄이고 분해능을 높이기 위해 여러 획득한 파형을 평균화해서 보여주는 모드입니다. 노이즈가 포함된 신호를 측정할 때 매우 유용하죠. 평균수가 많아질수록 노이즈는 낮아지고 수직 해상도가 높아집니다. 하지만 평균 횟수가 많아질수록 응답 속도는 느려진다는 점 참고하세요. 이 모드에서는 Average 부분에 원하는 평균 입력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평균수는 이의 n승으로 설정되어야 합니다. Peak 모드는 오실로스코프의 획득 간격 내에서 신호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획득하여 envelope 신호를 얻거나 측정하기 어려울 수 있는 좁은 펄스의 신호를 캡처하게 됩니다. 이 모드는 노이즈를 과장하여 파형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저장하여 과도 현상이나 좁은 펄스를 캡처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. 이 모드는 노이즈를 과장하여 신호 aliasing을 방지합니다. 다음은 UltraAcquire 모드입니다. UltraAcquire는 고속 수집이 필요한 경우 사용합니다. 각 개별 트리거 이벤트에 대한 메모리 segment를 채우는 형태로 사용됩니다. 훨씬 더 높은 파형 캡처 속도를 제공하고 트리거 이벤트 간의 dead time을 최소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이 모드를 사용할 때는 Max Frame 입력 필드를 클릭하여 최대 프레임 수를 설정할 수 있으며 타임아웃 입력 필드를 클릭하여 시간 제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프레임 수가 최대값에 도달하거나 샘플링 시간이 제한 시간에 도달하면 오실로스코프는 샘플링을 중지하고 파형을 plotting하게 됩니다. 디스플레이 모드 drop-down 버튼을 클릭하면 UltraAcquire에는 다양한 디스플레이 모드를 볼 수 있습니다. Adjacent 모드는 각 segment가 시간 순으로 이전 segment 옆에 표시되는 모드입니다. 이 모드에서는 한 번에 최대 백 개 프레임을 화면에 표시할 수 있습니다. Overlay 모드는 캡처된 모든 파형 segment를 파형의 단일 segment로 표시되도록 덮어쓰는 모드입니다. Waterfall 모드는 cascade 표시 순서대로 파형 segment를 표시하는 모드입니다. Perspective 모드는 파형이 사다리 모양으로 표시되며 각 segment는 특정 각도로 다른 segment 위에 배열되어 상승 경사처럼 위로 이동하게 됩니다. 모자익 모드는 전체 파형 보기가 여러 블록으로 나뉘어 각 파형 segment가 각 블록의 순서대로 표시되며 이 모드에서는 한 번에 최대 팔십 프레임을 표시할 수 있습니다.
참고로 UltraAcquire 모드를 사용할 땐 줌, decoding, 커서 등 일부 기능이 비활성화돼요. 롤 모드나 느린 수집 모드에서는 자동으로 Normal 모드로 전환되니 확인 후 사용해주세요. 그럼 지금까지 설명된 모드 중 UltraAcquire 모드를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실제 한번 실습을 해볼까요? 현재 들어오는 신호는 간혹 glitch가 발생하는 펄스 신호입니다. 이 glitch 신호를 확인하기 위하여 UltraAcquire 모드를 이용하여 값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눈에 보기 좋은 모드로 설정하기 위해 overlay로 설정해두고 이 신호를 관찰하고 stop 후 다시 재생하면서 각각의 프레임을 넘기면서 어느 프레임에서 glitch 신호가 발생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혹은 waterfall 모드로 보게 되면 이렇게 확연하게 튀는 glitch 신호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으며 한 번씩 신호가 튀는 것도 한눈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수집 모드를 각각 측정 목적에 따라 적절한 모드를 선택하면 더 정밀하고 효과적인 분석이 가능하겠죠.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는 오실로스코프를 피씨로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